충격 단독 폭로? 뉴진스 활동 시마다 오십억 벌금 폭탄 실화. K-팝 역사상 최악의 법정 사태 전말 공개. 뉴진스가 활동하면 벌금 오십억? 그게 진짜야? 이 한 문장이 대한민국 연예계를 넘어 전 세계 K-팝 팬덤을 충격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처음엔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여겨졌던 이 뉴스는 결국 법원이 내린 실질적 결정으로 밝혀지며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소속사 아도와의 갈등 끝에 법원은 뉴진스가 독자적으로 활동할 경우 멤버당 십억 원, 총 오십억 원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내린 것이다. 단순한 계약 위반 수준이 아니라 법이 간접 강제라는 표현까지 사용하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드문 사례였다. 이는 곧 뉴진스의 활동 전반을 마비시키는 결과로 이어졌고 그 여파는 광고계, 방송계, 팬덤에까지 연쇄적으로 번지고 있다. 이번 사태의 시발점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었다. 뉴진스 측은 언론에 아도와의 전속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입장을 발표했고 하루 만에 해지 통보서를 공식 발송했다. 이에 아도는 곧바로 법적 대응에 착수, 계약 유효 확인 소송과 함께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출했다. 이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법원은 아도의 손을 들어주며 뉴진스가 임의로 활동해서는 안 된다는 결정을 내렸다. 하지만 단 이틀 후 뉴진스는 엔제이라는 이름으로 홍콩 콘서트에 등장했고 새로운 싱글까지 발표했다. 이 돌발적인 활동에 기름을 부었다. 법원 명령을 정면으로 거스른 뉴진스의 움직임에 아도는 즉시 간접 강제 조치를 추가로 신청했고 법원은 일 회 위반 시 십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의 벌금을 부과하는 명령을 내렸다. 이 판결이 단순한 벌금 문제가 아니라는 건 그 금액의 상징성에서 드러난다. 아도는 원래 일 회당 이십억 원을 요구했으나 법원이 이를 십억으로 조정해 인용했다. 하지만 K-팝 산업에선 이런 판결이 전례 없는 일로 여겨진다. 단지 계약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그룹 활동 자체가 벌금 위험이라는 족쇄에 묶이는 사례는 과거 어떤 아이돌 그룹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었다. 더군다나 법원은 해당 조치가 단순한 손해배상이 아닌 향후 유사한 위반 가능성에 대비한 심리적 억제 수단이라고 강조해 충격을 배가시켰다. 이는 곧 뉴진스에게 향후 활동을 자제하라는 법적 경고였고 소속사와의 분쟁이 끝나기 전까지 사실상 그들은 자유를 박탈당한 셈이다.
이 충격적인 소식이 알려진 직후 광고계는 즉각 반응하기 시작했다. 외부로는 차분해 보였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고강도 비상체제에 돌입했다. 한 광고 대행사 관계자는 모유명 뷰티 브랜드의 에스엔에스 콘텐츠 회의에 참여했다가 그날 회의 말미에 들은 한마디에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다. 향후 두 달간 뉴진스 관련 콘텐츠는 모두 홀드합시다. 처음엔 단순한 일정 조정이라 여겼지만 이후 유튜브 씨에프는 무기한 연기되었고 오프라인 매장에 설치된 뉴진스 대형 광고도 조용히 철거되기 시작했다. 브랜드의 공식 입장은 없었다. 그러나 침묵 자체가 메시지였다. 그것은 광고주가 뉴진스를 향한 심리적 거리두기를 선언한 것이었다. 방송계에서도 유사한 흐름이 감지된다. 공중파 예능의 한 씨피는 뉴진스를 섭외하려 했지만 법적 분쟁 소식을 접한 직후 출연 보류를 결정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인물을 방송에 노출시키는 건 결국 프로그램 전체의 리스크가 됩니다. 지금 뉴진스는 너무 뜨거운 감자예요. 이는 단순한 이미지 문제가 아니다. 실제로 방송사 내부 가이드라인 중에는 법적 분쟁 중인 인물은 섭외 금지 조항이 포함된 경우도 많아 뉴진스는 현재 활동 영역 전반에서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힌 상태다. 전문가들은 이 사안을 단순한 법적 충돌이 아닌 산업 구조 자체에 내재된 문제라고 분석한다. 한 연예계 법률 전문가는 이번 사건은 K-팝 산업에서 아이돌의 주체성과 기획사의 권한이 정면으로 충돌한 상징적 사례라며 이 판결이 선례가 된다면 앞으로 연습생 계약서의 독립활동 제한 조항은 더욱 강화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실제로 일부 기획사에서는 신인 계약서에 사전 승인 없는 단독 활동 시 위약금 수십억 원 부과라는 조항이 삽입되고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뉴진스의 사례가 곧 산업 전반의 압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반응은 정반대다. 뉴진스의 활동이 막힌 현재 팬들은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한 팬은 직접 뉴진스 광고를 편집해 유튜브에 올렸고 해당 영상은 삼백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또 다른 팬은 자비로 비공식 광고 배너를 제작해 홍대 입구역에 부착했다. 광고주가 그들을 지우더라도 우리는 지우지 않을 겁니다. 그게 진짜 팬이니까요. 팬들의 이런 움직임은 광고주들의 침묵과 대조적으로 더욱 뜨거운 응원으로 다가온다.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뉴진스는 지워진 스타가 아니라 더 선명하게 기억되고 있는 스타다.
그러나 뉴진스 멤버들에게 현재 상황은 고통 그 자체다. 익명을 요구한 음악 관계자는 최근 한 멤버와 통화한 내용을 전했다. 그 친구가 그러더군요. 갑자기 모든 게 멈췄어요. 이젠 누가 나를 필요로 할까 싶어요. 평소 봤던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걸 듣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단순한 활동 중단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절망감. 그것이 지금 뉴진스가 처한 현실이다. 이 와중에도 하이브는 입을 닫고 있다. ADOR와 뉴진스의 법적 갈등이 격화되고 있지만 모회사인 하이브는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다. 중립이라는 이유로 침묵하고 있지만 많은 팬들은 하이브의 침묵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메시지라고 말한다. 도대체 누구를 위한 중립인가? 소속 아티스트의 권리를 위해 움직이지 않는 회사는 과연 책임을 다하고 있는 것인가? 이 의문은 앞으로의 본안 소송 과정에서 더 날카롭게 제기될 전망이다. 현재 뉴진스는 가처분 상태지만 본안 소송은 아직 진행 중이다. 만약 뉴진스가 최종적으로 승소할 경우 이번 간접 강제 명령은 무효화된다. 그러나 반대로 패소하게 될 경우 그들은 자유로운 활동은 물론 광고, 방송 등 거의 모든 외부 활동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의 브랜드 가치 역시 심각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알고 있다. 이건 단지 계약서 한 장의 싸움이 아니라 아이돌의 미래를 결정짓는 싸움이라는 걸. 브랜드는 그들을 지웠지만 팬은 그들을 지우지 않았다. 산업은 그들을 멈췄지만 팬심은 결코 멈추지 않았다. 이 침묵의 시간 속에서 진짜 뉴진스는 어쩌면 더 강한 존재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지도 모른다.